백여덟 번째 주중연 시작합니다. 지난 이십육 일 중화권 매체들은 앞다퉈 조로사가 소속사 은하오고와 계약을 해지하고 알리바바 산하의 호경문호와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조로사의 새로운 소속사 호경문호는 첫 작품으로 대형 아이피 고장극 공옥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남자 주인공은 여계의 전원영이라고 알려졌는데요. 전원영은 지난주, 지지난주 연속으로 광고 순위 일 위에 오르며 현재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오른 남자 배우라고 합니다. 남자 주인공이 신인급이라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 조로사가 위약금을 지불하지 않는 조건으로 이 년간 신인 배우를 서포트하는 부가 조건이 있다고 기사는 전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조로사와 새로운 소속사와의 계약 기간은 오 년이라고 합니다. 구월 십팔 일에 크랭크인하여 한 달 남짓 촬영이 진행 중인 저우의 왕자기 주정정이 출연하는 드라마 홍무의 제작진이 대학 교내에서 사고를 내 교직원들과 학생들이 밥을 챙겨주던 고양이가 촬영팀의 차에 치여 죽었다고 합니다. 제작진이 사고를 낸 곳이 차량이 들어갈 수 없는 보행자 전용 구역인데다가 사고 차량이 과속을 한 것이 밝혀져 논란이 된 와중에 제작진이 사고가 난 고양이를 길고양이 한 마리라고 표현한 점과 학교 측에서 사과를 요구하는 학생들의 글을 삭제하며 쉬쉬한 점이 공분을 사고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현재 많은 사람들은 작품에 대한 보이콧을 선언하고 있고 홍무의 예약자 수는 사백육십만 건이 줄었다고 합니다. 저우예는 발레리나 역으로 출연하는 이 작품을 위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발레 연습을 시작했는데 여론이 좋지 않아 그녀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아마존의 히트 지수가 일만이 돌파하면 복근을 공개하겠다고 공약을 걸었던 공준이 시청자들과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아마존은 공개 첫날 지수 팔천을 달성, 다음날 구천을 달성하고 방송 육 일차에 히트지수 만을 돌파했습니다. 공준의 복근 사진은 순식간에 조회수 일억을 넘기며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장양남과 배구가 출연하는 천구백구십 년대의 베이징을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 동거출래의 촬영이 시월 이십칠일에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 후궁견 한정 감독이 연출하는 이 작품에서 배구는 시나리오 작가, 장양남은 가수 역할로 출연한다고 합니다. 장양남의 차기작은 난홍, 구은영 감독의 작품이라 더 기대가 되는 현대물 로맨스 인해 얘기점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녀의 소속사에서 자체 제작 예정인 히가시노 게이고 원작의 영화 백야행 리메이크는 캐스팅과 시나리오 수정이 진행 중이지만 장양남이 여주인 것은 사실상 확정이라고 합니다. 승례와 서약함이 주연을 맡은 민국시대를 배경으로 한 시대극 옥점추가 시월 삼십일일에 촬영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막리 촬영이 끝나고 옥점추에 곧바로 합류한다는 승례는 요즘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는 중이라 팬들이 걱정이 많다고 하며 주로 현대물 로맨스 드라마에 출연하던 서약함은 최근 고장극 일침춘화를 촬영한 데 이어 이번에는 커리어 최초의 민국 드라마에 출연하게 된다고 합니다.
단건차가 주일룡과 영화 공창에서 호흡을 맞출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영화사 측에서는 아직 공식 발표도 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도 출연자 순서 문제가 논쟁이 되었다고 합니다. 주일룡이 일 번, 단건차가 이 번으로 소문이 돌았는데 영화 공식 포스팅에 감독의 이름과 주일룡의 이름만 올라와 있어 단건차의 팬들이 분노했다고 합니다. 양측 팬덤의 설전이 제작진의 공식 발표 일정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고 기사는 전했습니다. 설중한도행 시즌투 포스터가 공개되었습니다. 북량의 눈을 다시 보니 소년의 머리를 하얗게 물들이네 라는 문구가 상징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시즌투에는 장야균, 호군, 고위강, 장천의 이렇게 네 명의 주요 캐릭터가 모두 그대로 출연한다고 합니다. 다만 시즌원의 여자 주인공 이경희는 교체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며 설중한도행 시즌투는 올해 연말 촬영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왕초연과 신운래가 출연하는 고장극 명월록이 십일월 삼일에 촬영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명월록은 망고티비에서 제작하고 장상사 감독이 연출을 맡은 회귀물이라고 하며 왕초연이 복수를 위해 궁에 들어가는 궁녀로 신운래가 그녀와 연을 맺게 되는 환관으로 출연하는데 원작 남편이 거세하기 전으로 돌아왔다의 제목처럼 신운래가 환관이 되기 전의 시점으로 왕초연이 회귀하는 꽤나 흥미로운 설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관종이라 불리는 우정이 제작하고 조청과 저우커이 하지광이 출연하는 고장극 금호불금이 시월 삼십일일에 촬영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미 금월녀가 여진장안이 방영된 상황이라 한 템포 늦은 여자 대장군에 대한 작품이라 신선도가 떨어진 마당에 제작자 우정이 십오 킬로그램을 감량하며 작품에 직접 출연한다는 얘기마저 나오자 많은 사람들이 난 안 볼란다 라며 댓글을 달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금호불금에는 의천도룡기의 조민역으로 라이징하여 주연으로 활약하던 진옥기가 조연 일 번도 아닌 이 번으로 등장한다고 하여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증순이와 장강락이 투톱 남주로 등장하는 교환인생이 시월 이십오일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증순이는 유명한 프로게이머로 장강락은 자동차 수리의 달인으로 등장하는데 엘리베이터 사고로 두 사람의 신분이 바뀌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는 드라마라고 합니다. 오복인문의 첫째로 인지도를 끌어올린 류세닝도 출연하는데 교환인생 크랭크인 행사에서 케이팝 아이돌다운 댄스를 선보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난 칠월에 촬영을 모두 마친 고전중드 황제의 딸의 리메이크작이자 숏폼 드라마 버전인 환주가 시월 이십삼일에 심의 절차를 마치고 방영 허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김지원 닮은 꼴로 유명하다는 호련형과 조로사와 호랑이에 함께 출연했던 라일주가 출연하는 환주는 리메이크작이라고는 하지만 타임슬립 요소가 가미되어 있고 원작 주인공들은 주변인으로 설정되어 있어 의미 있는 리메이크작이 될지는 의문이라고 합니다. 시월 이십사일 디리러바가 난홍의 진호삼과 함께 주연을 맡은 로맨스 드라마 수연불능 동시 옹유일절이 촬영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일본 소설 또 다른 블루를 원작으로 하는 육 부작 작품으로 서몽결, 상화삼, 학추 등이 특별 출연할 예정입니다.
대형 고장극이 치열하게 경쟁 중인 현 시점에 정우의 송치엔의 산하침이 시월 삼십일 방영을 시작하며 더욱더 치열한 순위 다툼이 예상됩니다. 산하침은 복수극이라서 약간 결이 다를 것으로 예상되어 산하침이 다크호스로 부상할 절호의 기회를 맞을지 시선이 주목되고 있다고 합니다. 합리극자와 초계중이 주연으로 대고정이 특별 출연으로 등장하는 타임루프 로맨스 드라마 이 차 점진분류가 시월 이십칠일 망고티비를 통해 방영을 시작했습니다. 남녀 주인공이 헤어진 후 타임루프에 빠져 하루가 무한히 반복되는 마치 불면일의 로맨스 버전 같은 작품인데요. 대고정은 류우녕 류타오 주연의 주작이 적광 이후로 오랜만에 숏폼이 아닌 드라마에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합리극자와 황준첩이 주연으로 출연하는 고장극 금월령이 시월 이십팔일에 방영을 시작합니다. 숏폼 드라마 정자 사랑의 가시에서 집착 광공 끝판왕을 보여준 엄자연은 조연으로 출연합니다. 합리극자는 디리러바 구리나자처럼 소수민족 배우인데 방일륜과 출연한 막풍음이 작년에 괜찮은 평을 받았었는데 이번에 연이어 작품이 공개되었습니다. 입청훈의 커플 후명호 노욱효가 무협탐정극 벽혈선에서 재회할지도 모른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십이월에 촬영을 시작할 예정이라는 벽혈선의 남주로는 후명호, 여주로는 신인 여배우가 거론되고 있었는데 입청훈 방영 이후 노욱효의 소속사 쪽으로 제안이 들어왔다는 소식이 있었기에 입청훈을 통해 커플 팬이 된 사람들은 이 조합 절대 찬성이라며 꼭 성사되기를 바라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노욱효는 십이월에 상하삼 혹은 장계태와 제삼십 년 명월야 촬영에 들어간다는 소식도 있어서 노욱효의 차기작은 아직 미정 상태라 합니다. 올해의 새로운 작품 검래의 공식 발표 소식입니다. 성한탈란 이후 사 년 만에 고장극으로 돌아온 올해를 만날 수 있는 작품 검래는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작품으로 남자 주인공의 서사가 중심이 되는 남성 중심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 작품을 통해 올해는 반년간 검술훈련과 웨이트를 병행하며 약 칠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체지방률을 십 퍼센트 이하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자 주인공은 아직까지 미정인 상태로 등이와 풍월부산간을 촬영했던 리완다가 유력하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엘르 스타일 어워드 현장 한번 함께 볼까요? 며칠 전에 정우혜와 고장극 화개금수의 촬영을 막 마친 등은이.
Hello，大家好，我是演员的恩熙。
살이 더 빠진 것 같은데 맞죠?
减了一些些，那会儿要瘦一点。
새로운 역할에 도전해보고 싶나요?
好多种类型的角色都没有尝试过，在未来可以多多的尝试。
当然。
막 촬영을 끝낸 화개금수는 언제쯤 만나볼 수 있을까요?
尽快的话是明年能够跟大家见面。
这部电影。
현재 방영 중인 아마전에 사도설 역으로 출연한 대로와는 치마가 너무 길어 꽈당하기도 했습니다. 왕성월과 함께 범죄수사극 호코빙화를 촬영 중인 최문정. 얼마 전 있었던 보그 행사처럼 이번에도 심정안에서 케미를 뽐낸 필문군과 등장한 장여희. 다음에는 어떤 작품으로 만나볼 수 있을까요?
啊哦，接下来有一个雨霖铃，大家可以支持一下。
오림령에서는 어떤 역할을 맡으셨나요?
是一个呃很厉害的掌乐师，拿鞭子打人的那种。
오복인문의 다섯째 사위로 강한 인상을 남기며 주연으로 발돋움한 엔시티 윈윈. 최근에는 어떤 작품에 출연했나요?
我刚杀青了一部戏叫《良辰美景》，应该明年上半年应该能上。然后还有一个就之前杀青的叫《明月苍茫》，对。
배우로서 작품을 찍는 것이 즐겁나요?
开心啊，很很开心，很开心，拍，因为能饰演很多不同的角色。
엘르 행사가 있기 하루 전인 시월 이십칠일에 장영남 배우와 함께 출연한 동거출래 촬영을 마친 임윤. 어느덧 방영 대기작이 세 편이나 쌓였다는 열일 중인 주이견. 앞으로 어떤 작품으로 팬들을 만날 예정이신가요?
江湖夜雨、十年灯，然后以及翘楚、西城少年，我是墨斗，对。
또 다른 작품 계획이 있나요?
有在看一些其他的项目的剧本。
왕학체와 함어비승 촬영 마무리하랴 진철원과 일소수가 막바지 홍보하랴 바쁜 이심. 이번에 송일용과 함께 출연한 야구골두와 진철원과 출연한 몽화정의 예고편이 새로 공개되어 핫한 장정의. 교통체증을 싫어하지 않나요?
在去下一个工作的地方的路上，能不能多睡一会儿，或者是玩一会儿手机？
고장극 촬영할 때 말이 무섭지는 않나요?
骑马我会，起码我有一次拍戏的时候，就是那个马突然失控。
엘르 발행사인 허스트그룹의 씨이오와 함께 레드카펫을 밟은 장릉혁. 매일 여덟 시간 자고 야채만 먹기와 매일 세 시간만 자고 맛있는 거 다 먹기 중 어느 쪽을 선택하시나요?
睡觉吧，在我在我概念里面，睡觉比吃重要很多。
살이 잘 찌는 편인가요?
是我吸收很好，不然我吃多了就会在脸上全部呈现出来。
피씨 조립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던데요.
纯组装，组装的过程就是我获取快感的过程。
시월 초에 개봉한 영화 지니 용롱의 연기가 호평일색이라는 단건차. 시차 적응이 힘들지는 않았나요?
呃，刚从那个呃，南法，南法。
南法，
哦。
요즘에 무슨 영화를 봤나요?
最近当然是要看《震耳欲聋》啦！震耳欲聋现在还在热映中啊，希望大家都能够走进电影院。
위너 데이터로 알아보는 방영 성적표입니다. 칠 위는 점유율 육 점 사 퍼센트의 이심 진철원의 일소수가, 육 위는 점유율 팔 점 이 퍼센트의 우아이 오월의 침묵적 영용, 오 위는 점유율 팔 점 이 퍼센트의 조로사 진희정의 허아요한, 사 위는 점유율 구 점 칠 퍼센트의 성의 이일동의 천지검심, 삼 위는 점유율 십 점 일 퍼센트의 공준 팽소염의 아마전, 이 위는 점유율 십 점 이 퍼센트의 라온이의 수룡음, 일 위는 점유율 십 점 육 퍼센트의 후명호 노우교의 입청훈입니다. 이 주의 단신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방영을 시작한 천지검심의 이일동은 패션 매거진 엘르의 화보를 공개했습니다. 십 년 전 아이치이 오디션 프로그램 유행지왕에서 진철원의 매력을 알아봐 주었던 가수 이능정.
走过你来时的路。
太可爱了你！如果我说你可以靠脸就红，你会高兴吗？
都有吧。
如果我说你靠脸就会红，你会开心吗？
开心啊，我太开心了！
好久不见。
시월 이십삼일에 열렸던 보그 행사에서 십 년 만에 조우한 두 사람은 십 년 전 오디션의 대화를 패러디하며 재회의 기쁨을 만끽했다고 합니다. 작품 외 활동으로 더 바쁜 왕이보의 차기작이 한동안 없을 예정이라 팬들의 기다림이 계속 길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근 왕이보의 소속사 측은 드라마 출연 개런티를 비정상적으로 높게 책정했다고 하는데, 기사에 따르면 드라마나 영화 대본을 받지 않고 다른 활동에 집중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높게 책정했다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예능에 출연한 장양남은 그녀의 출신 지역인 원저우 여자들은 주로 맞선을 봐서 일찍 결혼하는 편이라며 사실 자신도 이십 대 초반에 부모님이 주선한 선에 두 번 나가본 적이 있다고 얘기하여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你还相过亲呢？
相过亲。
哎，你相了几个？我方便。
两个。然后我就跟我妈说，我说我以后要三十岁结婚，然后我妈就很傻眼。
장양남은 자신보다 다섯 살 어린 여동생이 이미 결혼했다며 부모님의 잔소리에 시달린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모든 연말 시상식에는 조로사가 건강상의 문제로 불참하며 팬들의 아쉬움이 컸습니다. 아직 확정이 되지는 않았지만 위티비 주최의 성광대상에는 조로사가 참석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천지검심 초반에 등장하는 거미옥의 씨지는 이상하다는 반응, 귀여워서 이일동으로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반응 등이 있는데요. 단순 씨지라기엔 이일동과 표정이 너무 비슷한 이유는 바로 실제 이일동의 연기를 모션 캡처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종영을 앞둔 입청운이 시월 이십사일자로 위너데이터 데일리 순위에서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최근 방영을 한 대작들이 많아 일 위를 올해 수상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지만 팔 위에서 시작해 꾸준히 입소문을 타고 순위를 차곡차곡 끌어올린 입청운의 대기만성형 일 위 달성에 많은 팬들이 박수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중국 드라마 시장은 예전보다 많이 냉랭해진 상태라고 합니다. 투자금 규모도 많이 적어졌다고 하고요. 그래서 제작사 측에서는 배우를 기용할 때 메인 톱 배우 한 명과 서브 주연급 배우로 캐스팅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인급 배우들에게는 어찌 보면 지금이 캐스팅이 될 기회이기도 하다고 하는데요. 그 부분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했던 배우가 손진리라고 하는데, 기사에 따르면 손진리는 혼혈 배우의 매력적인 비주얼을 지닌 것이 장점이었는데 최근 손진리의 얼굴이 조금 변했다고요. 그래서 여느 왕홍과 비슷한 느낌의 얼굴이 되어버려 캐스팅 순위에서 밀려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치열한 고장극 삼 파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진정한 승리자는 공준도 성희도 라온이도 아닌 류운영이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주심과 함께 오에스티계를 양분하고 있는 류운영은 아마전에서 불망을, 천지검심에서 도검불정을, 수룡음에서 불목춘풍불운이라는 곡을 불렀다고 합니다. 세 편의 드라마 오에스티를 모두 클리어한 류운영은 시월 이십오일에 시안에서 콘서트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시멀이 출연한 단편 영화 이구동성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시멀은 다양한 역할에 도전하는 중인데 이구동성은 시멀의 집에서 하루 만에 촬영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시멀은 나농의 진호삼, 벙어리 아내의 전허녕과 우리나라 드라마 어쩌다 발견한 하루를 리메이크한 칠월적 일천의 촬영을 지난달에 마무리하기도 했습니다. 이 주의 숏폼 드라마입니다. 정자 사랑의 가시로 알려진 엄자연이 남주로 견군심의 방근이 여주로 출연하는 유쿠에서 시월 이십이일에 공개를 시작한 흑야중 적타입니다. 조폭 집안의 장녀인 무자비한 성정의 예인과 그녀와 얼굴이 똑같이 생겼지만 정반대 성격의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가혹하게 괴롭힘당하는 안닝. 두 사람은 서로의 차를 들이받아 병원에 실려가고 기억을 잃은 조폭 집안의 예닝을 안닝으로 오해한 가족들은 그녀를 또 괴롭히지만 그녀는 예전에 만만한 안닝이 아닌데요. 예의 안닝을 괴롭히는 가족들을 참교육하고 차츰 기억을 되찾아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으로 유쿠 작품이라 제대로 된 자막으로 감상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미용님은 나농을 보시다가 투투장부주와는 너무 다른 분위기에 잠깐 스탑하신 채로 투투장부주를 N회차 시청 중이라고 하셨는데요. 지미용님처럼 쌍에는 역시 마백건을 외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호수하늘님은 무구공간 금월여가와 함께 천산닭에게 복수 삼부적이라 불리는 안외시를 보셨다고 하시는데요. 여성 간의 끈끈한 정이 참 좋다고 하셨습니다. 케이아이알아이엔님은 연상연하 힐링 로맨스라며 치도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연하남일 때 제일 빛난다는 왕안우의 연기와 중드답지 않은 진한 로맨스 씬을 만끽할 수 있는 작품이라며 추천해 주셨습니다. 동시에 여러 작품을 보고 계시다는 파랑늑대님은 최근작 불면이를 보셨다고 하셨는데요. 재미있게 보고 계시지만 마찬가지로 타임루프물인 이천이십이 년작 계단에는 못 미치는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계단이 워낙 잘 만든 작품이라 비교하기 어렵긴 하지만 불면일은 신선한 설정에 비해 아쉽다는 평이 다수 있었습니다. 국내 저작권 및 오티티 소식입니다. 라우니의 수룡음이 십일월 일일 모아를 통해 공개됩니다. 선과 악의 경계를 알 수 없는 묘한 매력의 주인공 라우니의 매력적인 호연이 돋보이는 작품 수룡음입니다. 백여덟 번째 주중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